인생은 너로 갈 거야.
더워서 그런가 모기도 없네.
모기? 나 여기 모기 졸라 많은데, 습해갖고.
그래, 나, 나 별로 없네.
공부좀 깨끗한, 깨, 깨끗하게 사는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지내 노는데.
몸에 좋은 거 나오네.
<laughs> 니 다해. 니 다해.
그 잡아다가 팔면 돈 될 텐데.
그것도 뭐, 존나 많이 잡아야지 돈 되지.
그렇구만.
아, 현진님이 없구나.
혜진님 지금 전설 달았을라나?
조, 조만간 이십이만 원 전세 타네. 좋겠다.
자동, 아, 전설 달면은,
워프타는 거.
아,
포탈 열더만.
음, 포탈? 포탈 준다고?
포탈 같은 거, 포탈 같은 거 열던데.
아, 진짜 텔레포트 하고 나는?
징 하면서.
존나 멋있네, 씨. 전설의 고난인가.
꺼져.
나 가운데 가야 돼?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시.
어디,
왼쪽.
다.
오, 저대, 저.
좋아.
나이스.
어!
됐다.
야. 오, 있다.
잡았나? 안 되네.
아, 까비.
가지고. 네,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링크가 상당히 빠르네요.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어, 예. 음.
좋아.
그쵸? 잘린 것 같아.
아, 좋아.
와, 갈렸어.
아, 잡아라!
어이구.
나이스.
좋아.
아, 이거,
아, 안 되네. 잡았다.
좋아.
오.
저, 까비. 오,
아, 와, 쏘리. 오른쪽.
없다.
없다.
어?
오, 와우.
허. 야, 인팀이 있으니까 괜찮네.
쏴.
아, 잘못 샀다.
아닌가?
오, 예.
들어갔다. 됐다, 오, 예.
이래라 저래라 들어가면 돼.
왼쪽.
왼쪽.
어, 화면 빈다.
오른쪽 준비해야겠다, 이건.
까비.
까비. 지한이 커? 어?
나이스. 오, 까비.
안 되나? 파울 해도 돼, 파울 해도 돼, 파울 해도 돼, 파울 해도 돼. 사이드 공장. 왼쪽. 코너. 누워, 누워, 누워.
아이씨.
어. 막 들어가요. 어. 됐다. 나이스.
오, 씨, 뭐야, 이거.
와.
어, 이거, 난 어떻게 써야 돼? 카메라에 쓰지.
에? 잘 쏴야지, 어떻게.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써요?
<laughs>
잘 써야지.
그러니까 하구만.
아, 나, 그냥 조던도 바꿀까?
Oh my god.
와, 씨.
Oh my god.
이거 못 쓰겠다, 나. 조던으로 바꿔야 되겠다.
이거 쓰나, 이거 쓰나.
좋아.
어차피 약 같은데, 뭐. 나이스. 어, 오른쪽.
와, 좋다.
오, 또 개, 개빠른데? 어, 뭐야, 이건. 잘릴 것 같다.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침착하구만.
어, 여기 오지 마세요.
왼쪽. 어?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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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오른쪽,
나이스.
아우, 아우, 아니야.
오른쪽.
잘했어, 잘했어. 아우, 아니야. <laughs> 아우, 아니야. 좋아.
됐어. 다다다.
앞으로 끝냅시다.
안 돼.
붙어야 돼. 안 해. 그렇지. 안 돼.
안 돼. 내가 안 돼.
하고 나 있네.
아.
원샷인가.
좋아. 막자, 막자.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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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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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어우, 내 다 던져버렸다.
예. 맨, 맨, 맨.
내 센터.
좋아.
좋아. 어, 자유투. 나 이번 끝나고 좀 조던을 좀 바꿔줘라. 아이씨, 안 쓰던 거 못 쓰겠다.
Oh my god.
어, 삼십칠 퍼센트.
성질이 급해서 그래, 급해서.
와, 어, 왜, 왜,
<laughs> 좀 천천히 넣으면 되는 걸. 에...
늦게 나야 되나?
좀 늦게 나야 돼.
아, 씨, 개짱나네, 이 자유투 이거.
빠른 나오네.
조던 쓰다가 못 쓰겠다, 이거. 성질, 성질 급한 사람 못 쓰겠네. 좋아. 근데 네 개 놓쳤다. 와, 네 개면 사 점 아니야. 두 개 넣으면, 씨, 이 점인데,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준비. 뚫린다. 뚫릴 것 같다. 카 들어가면 조심하.
저거, 저거, 저거 많이 쓴다. 공사.
카 들어가면. 오, 까비.
까비.
음.
좋아.
왼쪽.
까비.
아래. 음.
예.
어, 저걸로 뒤잡는 거야?
뒤잡히면, 응, 뒤잡히면 칼질하는구나.
어, 어려운데.
좋아. 막자, 막자, 막아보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잘 갔다.
안에 베이스라인 맞고. 어, 나 빨리 만나네. 오케이. 오른쪽 그대로.
아, 오른쪽.
어이구. 까비.
우리 삼 점 너무 많이 먹다.
좋아. 정신없게 하는구만. 좋아.
저, 어우.
좋아.
왼쪽. 좋아. 팀파, 아가 아니네? 오케이. 어, 오른쪽, 오른쪽. 안에. 그렇지. 그렇지. 까비.
까비.
잠깐만.
아, 못 따라가네.
괜찮아, 괜찮아.
풀 일 번 쓰고 계시구나.
기, 기, 길을 딱 맞은 줄 알았는데.
잠깐. 뭐야.
어떻게 하려.
아!
오,
아, 쏘리, 쏘리. 이게 왜 까슈 나왔지?
약하다.
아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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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까비, 까비. 와우.
어,
왼쪽. 너무 걸린다. 온다.
오!
야, 아, 이거
우와.
구십육!
너무
우와.
<laughs> 구십육인데.
개쩐다. 이거 저건 진짜 개쩔었다, 진짜. 와.
<laughs> 당했다. 갓겜, 진짜.
아, 씨, 저건 좀 아니지. 좋아,
자, 나이스.
어, 예.
침착했어.
잘 나갔어.
와, 나 일 년에 한 번 잘 막을까 말까 한 그걸 갖다가, 씨. <laughs>
팀파, 팀파, 팀파. 팀파.
어, 팀파.
그랬어.
멘트, 멘트.
왼.
막아주겠어.
앵클 오지 걸린데.
막겠어.
까비. 맞게. 또 아까 미스매치.
까비!
아우, 직접 빨리네.
괜찮, 괜찮.
안 해, 안 해.
막았다, 막았다. 어, 까비.
빨리, 쏘리, 쏘리.
괜찮, 괜찮.
안 되겠다. 천천히 해야겠다. 또, 끌고 날라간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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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브론님 하고 바꿔야겠다.
들어가. 있다.
잠깐만.
우와.
우와.
좋아.
오른쪽?
오른쪽. 까비.
어, 씨.
오, 잘 푼다.
불 켜, 불 켰으니까 그냥 딱 붙어야겠다.
음.
그래, 되겠다. 좋아.
나이스.
먹어보자, 먹어보자.
붙어야 돼.
오, 안 들어갔어.
오케이. 들어가는 줄. 쪼인다.
알고 있다. 어, 내가 말할게요.
자,
어, 잡혔다. 나, 까비.
나이스.
오!
지렸다. 네 개, 네 개.
왼쪽. 어? 측면한다. 아, 나 멍청한가 봐.
진짜 없다.
멍 때리고 있어.
어허.
허허.
어허허.
집중이 안 되는구만. 어, 안 됐다.
까비.
코너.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에,
삼 점. 안 됐다. 삼 점 안 칠게요. 집중해야겠다. 코너, 코너. 들어간다. 어, 뭐야. 왜 없지? 어.
저, 사십오 도 없으니까.
음.
어. 휴. 아, 두 명이나 떴다, 씨.
까비. 음, 오, 빨라.
어, 벌어진다. 안 돼, 안 돼. 어. 나이스.
나이스.
안 들어가는데?
까비.
어이. 한 점 먹으면 까슈.
없다.
까슈 상황이야. 형이 사무 잡아봐. 약간 라인 내려서 막는다. 캐션 나올 것 같아요. 기변강, 아니다. 안 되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잘 들어, 잘 줬어.
나이스. 왼쪽. 오른쪽. 계속 푼다.
허허.
어, 나야? 난가? 아니.
아, 나 밀었어.
아. 나 리바 뛰다가, 씨, 내가, 내가 잡힌 줄 알았네.
나이스.
나.
까비, 까비.
까비.
저, 저 코너 가죠, 코너 가죠, 코너 가죠, 코너 가죠.
대각부터? 오른쪽 코너 가지고.
코너, 코너, 코너.
늦었다. 아, 쏘리. 자. 아, 이제, 리턴. 자.
아, 씨. 이게 삼십이 퍼센트나 걸려.
까비. 잡았다. 아니네?
아,
쏘리. 음, 그때가.
좆됐다.
까비. 열한 개.
나이스.
여덟 개. 아, 오른네. 왼쪽? 코니, 어, 못 가지고 그냥 빠지면 안 돼. 나 하나 갈게. 잘 갔다.
나이스.
그렇지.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여섯 개. 음.
아, 씨.
호야, 호야님 올라오지.
와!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내가 갈게.
나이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어, 아이스 풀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쏘리.
까비.
너무 급했다.
어, 됐다.
위에 있다.
잡았다. 받아치기. 또 얼었어. <laughs> 다시 얼었어.
가, 가, 공부나 가.
시간?
나이스.
와. 와, 얼음 플러스. 네 개. 저, 저 커버 가자. 아, 저, 저.
어, 뭐야, 팀파야?
팀파. 응.
어, 다행이다.
와, 못 갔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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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됐다.
십오 초.
벌려주고.
잠깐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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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냥.
나이스.
와. 마법의 주문 타타타. 이거 견제 넣을게요. 어, 그래. 오케이. 강력하구만.
어, 이쪽으로 좀 오지 마요.
오른쪽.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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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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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지메아노. <laughs> 왼쪽. 너 빨리 떴잖아. 어,
저기 없다.
좋아. 오케이. 다시 왼쪽.
아, 여기 없다.
없다. 까비. 까비, 까비. 네. 네. 안 되겠다.
막혔다.
전 컷. 안 되겠다.
없다.
안 돼! 왔다.
나이스.
왔다.
리바 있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십 초.
자, 타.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나 선서야, 선서해.
사 초야, 이제 해야 돼.
우와.
아, 쏘리, 쏘리. 체력이 없다.
가운. 응. 투면, 투면, 아니야. 왼쪽 준비. 그렇지.
아, 슛.
어? 잘 펴네. 좋아, 좋아.
고추 잡을 거야.
뭐야, 왜 나가. 타임을 눌러. 이거인데. 어.
와, 대체 삼 점 열한 방 썼어. <laughs>
음, 성공률 좋아.
우리 삼, 삼 점 너무 많이 먹었다.
예. 막 보니까 헷갈리나 봐.
막 본다고.
뭐 어떻게 보니까.
샤인 탑으로.
까비.
안 돼.
좋아. 오! 오호!
오늘 할당량 끝났어요.
딱 이제 끝났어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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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 어, 좋았다.
오, 잘 갔다. 펜이 저기.
오른쪽 가야 돼. 까비.
까비. <coughs> 과연.
좋았다. 주고 공장 들어가. 오, 됐다.
슛.
나이스.
잘 줬다. 오, 잘 줬다.
공부장 눈을 떴어요.
매일 눈이야. <laughs>
<laughs>
왼쪽.
왼쪽.
아, 나 간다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걸리네.
까비. 빠른 거예요.
좋아. 저, 저, 림 봐야지. 잠깐, 잠깐만. 아, 안 오네. 공장 나간다. 안 된다.
아, 슛할걸.
까비.
아, 아, 안만 맞네.
여섯 개.
오, 오, 나이스.
없다. 빠르네. 어, 예. 게이드.
오면서 바로 사십오다. 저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까비, 까비, 까비.
안 잘린다. 어.
나이스 패.
됐다. 예. 함정 같아. 함정, 함정, 함정 파, 커트 자를라. 왼, 왼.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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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왼쪽, 왼쪽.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아이스. 좋아.
나이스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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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맨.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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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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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까비.
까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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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포인트 샷.
나이스.
좋아.
와, 잘 썼다. 한 개, 한 개.
한 개.
왼쪽.
Left, right.
오른쪽, 오른쪽. 우리 이거 팀판가?
몰라, 하지마, 일단. 어, 오른쪽.
오씨, 이거 좆됐다, 오빠 좆됐다.
뭐야,
나 여기.
아, 헷갈려, 헷갈려, 오빠 헷갈려.
없어요.
아, 리바 없다.
리버 없다.
오, 있다.
어, 빠르다.
오케이, 잡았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안에. 나이스. 아,
어이구,
아, 걸렸어.
걸렸다.
아.
어이구, 이거 아까봐라.
참을 걸 했나?
아니야, 아니야.
네.
잘했어, 잘했어. 아, 또 막으면 되지, 뭐. Oh my god. Oh my god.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빨리 해야지. 안에 판단.
내 나갈게. 오, 페니코 와, 페니코 와.
다 왔다, 다 왔다.
안 돼! 오! 와, 저게 안 걸렸나?
와, 와, 스틸했는데 이게 안 된다고?
아, 그래서 잡는 줄 알았는데, 아, 아쉽다.
와. 그러니까, 와.
와, 나, 나 할까? 아니야, 아니야. 삼 점 날 거야. 잡아. 더, 더, 더. 오! 어, 놀래라. 삼 점 넣어줄게. 벌려, 벌려.
더라고 지한이 봐도 딱 하더라고, 지한이 봐도 되겠다.
오?
아, 쟤, 아이씨.
나를, 감사합니다.
아, 못 나갔어.